구질구질하게.
빛은 어둠 속에서 더 눈부시.
이딴 걸 입으라고?
물놀이 할 시간이라고요.
빅터가 날아온다.
아니, 왜 발사해?
아! 하하.
에바. 마를렌 에바. 아니네, 마를렌이래. 뭐지, 쟤? 혼자야?
에바?
혼자.
아, 못 잡네.
이딴 걸 입으라고?
<clears throat> 미친 모조리기 빨리 꺼. 모조리기 빨리 꺼.
누가?
타워.
아,
빅터, 엘리, 캐롤.
이딴 걸
뭐야, 내 루드빅 왜 공격력 증가를 끼고 있지?
못됐다.
저건 무슨 일이지?
흠. 아니,
음흠.
도망갔어.
막을 거니?
난 이미 와 있는 걸, 여기.
아니, 뭐야? 이걸 안 가?
와, 아이비 왔어.
별이랑 같이 놀자. 어? 어? 허리케인 블래스터 잠무했어.
헐!
와, 멋있어.
헐. 허블 잠무했어. 캐롤한테 죽었어. 나 잡으려고 아주 허블까지 쐈는 가냐. 허블 내가 잡아서.
아니?
타인을
아이작 공이네?
응?
아이작 공인가? 왜 이렇게 딜이.
공인데? 저거? 지금 존나 빡세 나오는데?
아, 아이작 1T 공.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
데미지에 놀랐다.
아.
얌전히 있었어요.
더블.
아이고.
아.
안 돼!
이, 씨발.
어우, 씨벌.
아니?
구질구질하게.
어, 이거 쓰레기다.
안 달아. 저 루드빅.
얌전히 있었어.
엥? 어디 갔어?
어, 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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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Time to die.
아니, 씨발. 띠용! 개웃기네.
스트로크를 한번 돌리려는 게. 어, 어, 어. 아니야. 저 알가방 불나방인가? <laughs>
<laughs>
대체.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
아이작 개피다.
못됐다, 씨발.
큰일났다. 튀자! 튀어, 엘리!
엘리는 튀지 못해요. 잘가, 엘리.
안 돼, 엘리.
아! 씨발! 피했는데, 잡았는데. 아, 어깨 아파.
아. 주요 안 켰나?
드릉드릉.
아이고, 무서워라.
구질구질하게.
내가 방을 좀 탈까?
아우, 방,
아니야? 그 꽁 타.
아니야. 방금 군캔 당했지, 쟤.
어.
어?
캐럴 딸핀데.
아, 아파요.
아유, 미안. 꺼져버려.
잠무.
전무!
하나, 둘, 셋!
야.
<laughs> 아닌가? 여기 이게 있어서 그런가? 이게 있어서 안 맞았나?
아니야, 그래도 맞았을걸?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내 거야!
에바 피가 얼마 없긴 한데.
어, 눈보라 캔 당한 것 같은데?
에바, 에바. 어, 맞아, 맞아.
어, 캔.
이거 아이작이다.
그래.
나 시야 다 보여가지고.
여기 빅터.
맛있는 아이작이 있다고요?
이딴 걸 입으라고?
아니? 무슨 일이야.
어.
어.
헐, 갑시다. 엘리 빨라.
<laughs> 도망가기.
아, 저 씨발 새끼.
아오!
아!
아이고.
탑스핀이 없어. 아!
저런.
엘리, 앵이, 그냥 궁 써버릴걸.
야, 임마.
타자라. <laughs> 재밌겠다.
이 새끼 또 있네? <laughs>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
쟤네 트루퍼 잡는데. 캐럴 왔다.
먹었네.
공성이다. 집에 갑니다.
아잉. 엘리 나쁜 년.
헐. 집에 가버렸다. 고마운 놈.
와, 아이작과 세계의 대결이었어. 톡,
아우, 진짜, 씨.
톡, 톡, 톡. 짧다.
아이작이 쳐맞을 때 이런 느낌이었을까?
응?
아이작이 쳐맞을 때 이런 느낌이었을까?
그러겠지? 어, 배불러서 너무 머리 아파.
구질구질하게.
따라올라.
<laughs> 날아올라 하는데 왜 그 저 소리가 나?
야.
팽이!
야!
어, 진짜.
하! 엘리 개피야! 엘리 개피야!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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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응? 이 새끼 우리 집에 있어?
응? 애들 왜 이렇게 다 잠무,
까빙. 오잉?
<laughs> 왜 잠무가 허벌이네.
과연?
아,
팽이 호자와 함께라면? 아니, 쟤는 캐럴이 함께네.
제이는 일장방 타도 되겠다. 1, 1방.
갔니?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다 갔어.
물 마실래?
필요 없어.
너무하네.
난 립이 더 좋아.
구질구질하게.
내 거야. 이건 다 내 거야.
욕심쟁이.
인성 봐라.
다 내 거야.
이거 먹다가 목숨이 잘릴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어, 뒤에 에버
에바.
응, 내가 더 빨라?
빠져야 할 것 같은데.
뭉치인 듯?
흥행, 흥행, 흥행.
엘리 욕심부리다 혼났대요. 뒤치를 가기에는 시야가 다 보여버렸고.
우와.
예.
아이,
으아! 이야!
안 돼! 다 그렇지, 아이작! 잘한다.
잘한다. 아이작이 일 다 됐다. 아이작 죽여버려. <laughs> 제일 잡기 쉬운 게 솔직히 아이작 아니야?
아,
우후! 우후. 애들이 안 죽는데요? 엘통!
톡톡?
잡아! 저 새끼 잡아.
어,
어, 내가 잡혔어!
어, 한 방이네.
으! 씨바! 씨바!
고래 S 고래 얌전히 있었어요.
아유.
대신에
랄랄랄랄랄.
우리 선물.
없어.
구질구질하게.
엥? 꽝이야?
응, 꽝이야.
정말 쓸데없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입니다.
이건 다 내 거야. 이것도 다 내 거야. 내 거야.
우리 엘리사가 열심히 립 먹어주고 있어.
이 립은 이,
그거 빨리 먹자.
빅터 날아온다.
이터 날아온다.
구질구질하게.
으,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뭐야, 얘 뭐야? 아, 이거. 얘 때문에 살았어.
아, 아깝다.
아, 잘했다, 그래도.
어, 나 키를.
걸어서 재난 속으로야?
마음이 아파.
아야. 아,
아, 피가 없어요.
그냥 죽지. <laughs>
헐, 너무해.
아니, 아니, 그럼 바로 살아났을 건데.
왜? 뭐 먹었, 아,
아, 리스폰 먹었어.
리스폰 먹었어.
몰랐죠. 아, 근데 엘리 별똥 맞고 피가 한 번에 확 단 거라.
아, 그럼 좀 아깝다. 죽기가.
아니?
아니? 엔다이.
아! 스페이스 누를 시간도 안 줬어.
어, 야, 저거 개핀데! 지금 날아가죠. 아,
뒤에 캐럴, 캐럴, 캐럴이.
와, 저거 개피였는데 발리스타 임팩트.
오! 오!
근데 저 머리 하니까 박근혜 생각이 나.
에, 이쁜 엘리한테 그런 욕을 하다니.
박근혜 머리 생각.
안 돼, 타워 까인다. 안 돼.
드롭킥. 나 막판.
네.